어, 어제부터 배수로, 어, 이제 공장터에 이제 배수로 공사를 측벽을 따라서 수로관, 풀륜관이라고 하더라고요. 수로관, 수로관을 이렇게 묻었고요. 이게 이제 대메우기 해서 여기서 이렇게 쭉 양쪽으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지금 대메우기 하고 있는 거고요. 어, 대메우기를 하면서 나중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어, 이 부분, 이 부분을 요만큼 한 뼘 정도 올려서 이쪽하고 어, 레미콘을 타설을 할 거예요. 이쪽 끝하고. 그러면은, 어, 옹벽도 잡아주고 수로관도 잡아주고 그렇게 될 거고, 어, 이쪽에 끝에 쪽에는 어떻게 해놨냐면은, 어, 여기에 집수정을 하나 팔백짜리, 팔백짜리를 묻어서 이쪽 그 수로관, 풀륜관 끝에서 집수정으로 저리 연결을 시켜서 저쪽으로 연결을 시켜서 모으고, 또 저쪽 끝에서 저쪽 경계석이 있는 저쪽, 저쪽에서 이쪽 집수정 쪽으로 모이고 해서 여기서 밑으로 빠져나가게, 밑으로 내려 빠져나가는 그 이중벽관이라고 있더라고요. 이걸 지하에 묻을 거예요. 묻어서 저 아래, 어, 원래 이제 본 이제 배수로로 빠져나가겠죠. 그렇게 할 거고, 어, 저쪽하고 이쪽에는 포장을 한 다음에, 포장을 한 다음에 경계석을 놓을 자리고요. 어, 지금 이쪽에는 그렇게 하고, 어, 의외로 이 공장이든 어떤 이 터에 무슨 터든지 배수가 완벽해야 돼요. 배수가. 어, 배수가 조금이라도 부실하면은 맨날 그 물이 차거나 어떤 피해를, 물에, 물 때문에 피해를 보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배수가 하는 삼백이면은 엄청난 양이거든요. 어, 아마 기록적인 폭우가 내려도 다 흡수를 할 정도, 그 정도가 될 거고요. 어, 이쪽이 지금 이제 현재까지 공, 오늘 아침까지 공사했는 수로관이고, 요 자리에 또 집수정이 들어갈 거예요. 요 자리에 집수정으로 해서 저 수로관으로 연결이 되게 할 거고, 여기에서 뺑 돌아서, 어, 저쪽 위에까지, 저기까지는 어, 지금 경사가 어떻게 되냐면 저쪽 어, 옹벽 있는 데서 여기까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편차를 뒀어요. 이쪽이 낮도록. 그러니까 물이 전부 이쪽으로 흘러내려오는 거죠. 이쪽으로 흘러내려오면 이 일이 물이 받아지는 거예요. 일이 받아져서 이쪽 옆에는 경계석, 아까처럼 그, 어, 그런 방법의 경계석을 쳐서 물이 바깥쪽으로 넘어가지 못하게 하고, 여기 집수정 요 위치, 요 위치에 집수정에 모여서 저리 빠져나가도록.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어디로 가냐면은 저 멀리 흉관 보이죠? 저기, 저기 저 위치, 그 위치, 지금 저 흉관이 팔백짜리거든요. 엄청난 겁니다, 저거. 팔백짜리 그 흉관 밑으로 그쪽으로 빠져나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요번 주, 이번 주 하면은 배수로 공사는 완벽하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지금 토목에서, 토목공사에서 이 배수로 공사는 어, 돈이 좀 들기는 하지만은 할 때 제대로 해 놓으면은 어, 이 건물을 쓸 때 평생 걱정이 없겠죠. 그리고 이건 제가 직접 하는 거라서 만약에 배수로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제가 했기 때문에 어, 어디서부터 손을 봐야 되는지도 잘 알게 되겠죠. 어, 이게 어, 저는 건축하고 아무 상관없는 낚시를 하고 있지만은 그 건설 현장을 자주 가봤어요. 가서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지, 저렇게 저런 건 어떻게 하는 건지, 그리고 또 하나 어, 그런 현장이 없을 때는 그 건축 관련자들을 찾아가서 막 귀찮을 정도 물어봤죠. 어, 이걸 해보면은 지금 보세요. 저기 저게 지금 저기 있는 게 저게 육더블이라는 장비예요. 육더블이라는 장비인데 공투라는 게 있는데 공투는 하루 오십만 원, 저 육더블은 하루 육십만 원. 그 십만 원 아끼려고 공투 쓰면은 공투가 꼭 써야 되는 자리는 제가 보기에는 육더블 큰 장비가 들어가지 못하는 협소한 장소, 그런 장소가 아니라면은 오랫동안 작업을 할 거라면 공투보다는 육더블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십만 원 가치 훨씬 몇 배 뽑고 남아요. 저 삽을 보더라도 공투가 두 삽 풀 때 육더블은 한 삽 풀면 돼요. 힘도 그렇고, 그리고 또 그 회전 반경이나 작업 반경이 훨씬 커요. 공투는 계속 움직여야 되는데 육더블은 한 군데서 상당히 많은 양의 일을 해요. 움직이지 않고. 그래서 그런 건 또 참고를 하시고, 자, 보십시오.
이쪽 끝에서 지금 저기 사람 작업하는데 거기서부터 지금 어 이쪽 끝까지, 이쪽 끝까지 지금 수로관을 공사를 다 했는데 지금 몇 시냐면은 열 시가 채 안 됐습니다. 아침 여덟 시부터 해서 열 시가 채 안 됐는데 요걸 지금 수로관을 다 묻고, 어 그러면은 인건비하고 장비대 뭐 자재야 다 똑같다고 보고, 저기 일하는 사람이 하루 십이만 원, 저 장비가 육십만 원, 그리고 플러스 내 인건비 대충 계산이 나오죠. 그러면은 저기서부터 요만큼, 이게 한 칠십 미터 정도 돼요. 칠십 미터 정도 되는 거를 요 비용이면은 자재값 빼고 이 비용이면은 공사가 된다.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지금 제일 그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여기에요. 그 크레인 저거 서 있는 저 자리. 저기에다가 이제 그 레미콘을 타설을 할 건데, 주차장하고 진입로, 저쪽 진입로 이걸 할 건데, 여기 어, 한 번도 해본 경험이 없어서 제가 어, 뭐냐면은 이런 거죠. 어, 수평도 잡아야 되고 경사도 잡아야 되고 높이도 잡아야 되고. 근데 제가 지금 여기에다가 이렇게 빨갛게 표시를 쭉 해놨어요. 요게 이제 레미콘 그 바닥 포장 끝 부분인데, 바닥 포장 끝선인데 저기도 보이죠. 이 끝선을 따라서 포장을 할 건데, 포장을 했을 때 제가 경험이 없어서 어, 순간만이라도 어, 이건 기술자를 제가 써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레미콘 비용만 해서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저기 견적을 뽑아 보니까 그 레미콘 가격만. 어, 지금 이쪽 끝에서 저기 저 진입로 저기에서부터 어, 쳐 올라올 건데, 해 나갈 건데, 혹시라도 이거 보신 분 중에 저가 하실 줄 아신 분 저한테 조언 좀 주십시오. 이제 요, 요것만 하면은 저는 토목은 <laughs> 완벽하게 끝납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laughs> 하여튼 일을 하면서 하나하나 제가 했는 일이 표시가 나니까 너무 재밌네요. 경험 없이 지금 하다 보니까 어, 작업은 어떻게 하냐면은 어, 진짜 오리지널 방법대로, 이게 오리지널이다 하는 걸, 오리지널 공사 방법이다 하는 거를 제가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고서는 어, 관급 공사도 이렇게 안 한다고 할 정도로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보강토 사이에 어, 저쪽에는 흙 채우고 이쪽에는 골재를 채웠는데 골재 채웠는 폭이 거의 일 미터예요. 쭉 보면은 골재 채웠는 폭이 이쪽에도 마찬가지.
이걸 골재를 아끼면은, 근데 이쪽에서 여기서는 골재값이나 흙값이나 해요. 여기서는 굳이 그걸 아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굳이 그거 아끼다가 물이 배수가 안 되니까 이놈이 이제 넘어지는 거예요. 배수가 안 되니까. 배수가 잘 되도록. 어, 뭐 이거 하면서 그 골재 회사하고 직접 다이렉트로 저거 해서 어, 수십 차가 들어왔어요. 이십오 톤으로 이거 하면서. 근데 그 사람들 하는 얘기가 어, 관급공사도 이렇게 하는데 사급을 왜 이렇게 하느냐. 어, 관급은 그 다른 사람이 사는 거, 이거는 내가 사는데 <laughs> 내가 살 건데 팔아먹을 거 아니고 내가 살 건데 완벽하게 해야 되겠죠. 어, 지금 여기 그 옹벽 끝에 저 위에는 지금 생각 중입니다. 저게 한 장에 이만 팔천 원씩인데 저쪽 끝에 일단 보이죠. 하나 내려갔는 거. 그 부분부터 하나씩을 더 올릴까, 여기까지 하나씩을 더 올릴까, 이대로 마무리를 할까 하고, 이건 그냥 척척 올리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천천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 중, 연구 중입니다. 어, 전체적인 경관을 보고 저거하고 어울리는지 아닌지 이걸 보고 어, 판단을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 끝에 부분, 여기는 조금 더 어, 저쪽 말뚝이 있는 데까지인데 어떻게 하면은 저기를 활용 가치가 있으면은 그쪽에를 더 투자를 할 거고요. 어, 활용 가치를 보고 판단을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어, 한 열한 시쯤 되면은 여기에 해가 들어와요. 그러면 여기 과일나무 심기에는 해가 늦게 들어와서 좀 그럴 것 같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멋지게 공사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